응? 왜 그러는데? 어? 무슨 일이야?
정미야, 나 다시 강남으로 돌아가게 됐어. 그 전에 너한테 인사라도 하려고 왔어.
인사는 무슨 새삼스럽게. 어차피 며칠 뒤에 학교에서 또 볼 거잖아?
그래도 할 건 해야지. 수고 많았어, 정미야. 너도 힘들 테니 이만 돌아가서 쉬어.
아니야. 난 좀 더 여기 남아있을래. 곧 난장판이 된 학교를 청소하고 수리하는 작업이 시작된대. 그래도 학교 사정을 아는 학생이 한 명쯤은 남아있어야 하지 않겠어?
야, 요즘 들어서 느끼는 건데 말이야. 너 실은 되게 착한 애 아니야?
이상한 소리 하지 마. 난 그냥...
그냥? 그냥 뭔데?
아이, 됐으니까 어서 가기나 해. 김유정 씨를 만나러 가야 한다면서.
아, 알았어. 가면 되잖아, 가면. 그럼 나중에 또 보자, 정미야.
어, 또 보자, 세아야. 끝났으면 얼른 가버려. 볼 일이 있으면 빨리 끝내줘. 어? 무슨 일이야?
우리 팀은 이제 강남으로 돌아가게 됐어, 정미야. 그 전에 너한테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왔어.
인사는 무슨 새삼스럽게. 어차피 며칠 뒤에 학교에서 또 볼 거잖아?
그건 그렇지만 그래도 너한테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. 여러모로 도와줘서 고마웠어. 넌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쉬어. 이곳 상황도 거의 정리된 것 같으니까.
아니야. 난 좀 더 여기 남아있을래. 곧 난장판이 된 학교를 청소하고 수리하는 작업이 시작된대. 그래도 학교 사정을 아는 학생이 한 명쯤은 남아있어야 하지 않겠어?
넌 참 성실하구나. 이번 일을 계기로 널 다시 보게 됐어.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.
그렇게 애늙은이처럼 말하지 말라니까.
미안해. 쉽게 버릇이 안 고쳐지네. 아무튼 그럼 우리 이제 친구하기로 한 거지?
알았으니까 얼른 가보기나 해.
알았어. 다시 볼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.
끝까지 애늙은이처럼 말하네. 어휴, 끝났으면 얼른 가버려. 왜? 무슨 일 있어? 어? 무슨 일이야?
정미, 정미야, 나 이제 다시 일하러 강남으로 가봐야 할 것 같아. 그래서 너한테 인사하러 왔어.
인사는 무슨 새삼스럽게. 어차피 며칠 뒤에 학교에서 또 볼 거잖아?
에이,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. 지금까지 고생 많았어, 정미야. 가서 씻고 쉬어. 나머지 일은 어른들한테 맡기고.
아니야. 난 좀 더 여기 남아있을래. 곧 난장판이 된 학교를 청소하고 수리하는 작업이 시작된대. 그래도 학교 사정을 아는 학생이 한 명쯤은 남아있어야 하지 않겠어?
<laughs> 역시 우리 정미는 착하고 부지런해. 이리 와, 오랜만에 좀 껴안아보자.
무슨 뜻이야? 아이, 그만 달라붙어!
아, 기분 좋았다. 역시 우리 정미는 폭신폭신하다니까.
이상한 짓 그만하고 얼른 가기나 해.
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다음에 또 보자, 정미야. 문자 꼭 하고.
그래, 문자 할게. 잘 가, 유리야. 가서 어떻게든 좀 해봐. 왜? 무슨 일 있어? 어? 무슨 일이세요?
하, 이 오빠는 이제 그만 강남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거든. 그 전에 내게 작별 인사를 하러 왔어.
그래요. 수고 많으셨어요. 안녕히 가세요, 아저씨.
마지막까지 아저씨라고 하는군. 한 번쯤은 오빠라고 불러줬으면 했는데 말이야. 아무튼 너도 이만 집에 돌아가. 뒷일은 어른들한테 맡기라고.
아니에요. 전 좀 더 여기 남아있을 거예요. 곧 난장판이 된 학교를 청소하고 수리하는 작업이 시작된대요. 그래도 학교 사정을 아는 학생이 한 명쯤은 남아있어야 하지 않겠어요?
요즘 세상에 보기 드문 기특한 아이로군.
왜 그렇게 고리타분하고 느끼한 말만 하시는 거예요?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제가 아저씨를 아저씨라고 부르는 거예요.
아, 이 내 말투는 타고난 거라서 말이야. 이제 와서 고칠 수는 없겠어.
어쩔 수 없네요. 이만 가보세요. 다음에 또 봐요. 제이 오빠.
그래, 그럼 이만 실례하지. 어? 근데 지금 날 오빠라고 부르지 않았나?
그런 적 없어요. 잘못 들으신 거예요. 얼른 가보기나 하세요. 가서 어떻게든 좀 해봐. 응? 왜 그러는데? 어? 무슨 일이야?
정미 누나, 저 이제 다시 강남으로 돌아가게 됐어요. 그래서 누나한테 작별 인사를 하러 왔어요.
그래, 수고 많았어, 꼬마야.
끝까지 절 꼬마라고 부르시네요. 아무튼 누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이만 돌아가서 쉬세요.
아니야. 난 좀 더 여기 남아있을래. 곧 난장판이 된 학교를 청소하고 수리하는 작업이 시작된대. 그래도 학교 사정을 아는 학생이 한 명쯤은 남아있어야 하지 않겠어?
우와, 누나는 정말 헌신적이시네요. 정말 존경스러워요.
뭘 그렇게까지 말해. 오버하기는.
오버 아니에요. 제 진심인데.
알았으니까 얼른 가봐. 나중에 또 보자, 꼬마야.
네, 나중에 또 만나요, 누나.
그래, 잘 가. 미스티, 가서 어떻게든 좀 해봐.